<laughs> 안녕하세요, 우찌입니다. 그 영상을 녹음을 하고 나서 보면은 개들이 막 뭐 이렇게 뛰어다니는 소리, 바닥 긁는 소리 막 다 들리더라고요. <laughs> 얌전히 가만히 잘 때도 있는데 아무튼 이게 마이크가 생각보다 너무 잘 들려가지고 또 이것도 문제네요. 자, 일단 이제 복귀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송네오텍은 갑자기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제 이날 상승 한번 해줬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조정을 기다렸던 건데, 이렇게 항상 역배열에서 240선을 이렇게 돌파한 종목은 다시 이 240선 부근으로 다시 와서 조정을 받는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종목을 이때도 이제 말씀드렸던 건데, 일단은 관심 등록해놓고 계속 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정예방 짧은 스윙으로 드렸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좀 만들어가서 이렇게 가겠지 했는데 너무 오늘 확 급등을 하는 바람에 분봉을 보면 장 초반입니다. 자, 요렇게 보면 장 초반에 이게 별 의미 없던 그런 시간에 갑자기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제가 그래서 1900원 이하 매수 사인을 일단 여기서 바로 보냈고요. 조금 더 크게 봐야 되겠네. 10시 4분, 아, 9시 34분. <laughs> 여기 9시 34분. 예, 이때 리딩 나가가지고 1900원 전에 잡았어요, 이거를. 그래서 바로 이제 목표 주가 2095를 잡았습니다. 2100원까지 본 건데 한 호가 내려서 2095. 그래가지고 완전 꼭대기에 팔았죠. 바로 이 자리 사서 올라가서 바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루 만에 그냥 끝나는 스윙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하는 목표가를 갔으면 굳이 이렇게 질질 끌고 안 가도 되니까 바로 갔으니까. 그래서 바로 매도했고, 다행스럽게 또 팔자마자 거기가 고점이어가지고 이렇게까지 또 쭉 내려왔네요. 잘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정예방 스윙주 중에 이 코프라가 있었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이제 여러 번 이제 매매한 흔적이 보이죠? 그리고 맛있는 건 계속 먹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여러 번 먹었던 종목이고요. 여기서도 오늘 같은 경우는 시간외에서 갑자기 이제 이 BGF에 매각된다는 찌라시가 돌면서 상한가를 갔는데 사실로 밝혀졌던 것 같네요. 뉴스도 나왔고.
요번에는 또 여기 어디 갔냐? 예, 아무튼 10,000원을 훌쩍 넘어가 가지고요. 신고가를 또 쓴 거죠. 그리고 나서 시간의 상한가인 10,100원에 매도를 했는데, 이 종목도 내일 시가가 거의 한 20% 정도 이상 떠가지고 시작하거나 뭐 그렇게 될 것 같네요. 어차피 이 신고가 돌파를 점사, 아니, 그러니까 갭상승으로 일단 한 10,000원 이상은 돼서 시작을 할 것 같으니까, 실질적으로 내일 잡아먹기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일단은 그래도 이제 기회를 준다면 일단 이런 매각 이슈는 상당히 이제 상한가 재료이기 때문에 갭상승이 많이 안 뜨면 좀 먹어볼 만할 것 같긴 합니다. 가장 좋은 거는 14% 이하, 10에서 14 이 정도면은 노려볼 만해요. 그러면 20에서 25%까지 상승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요거 한번 노려보시고요. BGF는 처음에는 시간에서 조금 오르다가 다시 빠져가지고 제가 이걸 시간에서 내서 하라고 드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말았거든요. 그랬더니 또 역시나 다시 얘도 시간의 상한가를 가버렸네요. 그리고 그냥 일봉으로 보더라도 이제 쌍바닥 만들었기 때문에 이 쌍바닥 고점 넘어가는 거 그래가지고 드리려고 했는데 이미 시간에서 6,380원이니까 한 요 정도 되겠죠. 여기 6380. 그러면 이미 얘는 갈 만큼은 일단 가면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여기 6,650원 여기까지 이 사이에서 만약 시작을 하면 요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보통 매각이 되는 피인수되는 종목인 코프라 이런 게 잘 가지, 매수를 하는, 아니 인수를 하는 이런 종목은 크게 많이 못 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감안을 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또 BGF는 리테일하고 항상 같이 따라다니잖아요. BGF 리테일. 근데 별로 이렇게 따라올 것 같진 않네요. 얘가 호재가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마우스 어디 갔나? 응?
자, 그리고 어제 얘기했던 씨티케이가 아주 이쁘게도 장 초반에 매수가를 줬습니다. 예. 시가가 16.59에서 시작을 해서 초반에 잠깐 밀리길래 조금 더 빠져라 하고 보고 있는데 바로 그냥 시가 회복하면서 올라가길래 저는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려다가 매수가 체결이 안 됐어요. 하도 빨리 올라가서. 그래서 빨리 못 올라가서 한 12,550원, 12,600원 요 정도에 잡았다가 이게 상한가가 갔다가 이제 잠깐 풀릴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상한가에 매도를 했거든요. 그래도 한 6점 몇 프로 정도 먹었어요. 근데 <laughs> 계속 물량을 잠그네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저는 할 수 없이 여기 상한가에 잠깐 먹고 내렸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선까지 그어가면서, 예? 이거 여기서 지지됐던 라인이니까 여기 저항이고 여기서 올라가다 보면 이 구간까지는 갈 수 있겠다 말씀드린 거잖아요. 근데 톡방에서 왜 또 물어봐요? <laughs> 불필요한 질문을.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최소 여기, 최대 여기 말씀드렸으니까 이 정도 구간에서 보유하신 분은 잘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괜히 상 안 풀려갖고. 씨. 자, 그리고 이거는 정해방 스윙주로 주려고 했던 종목이었는데요. 뭐야? 갑자기 이제 보세요. 오후에 장 끝나갈 때쯤 돼서 거래량이 막 들어오죠. 그러면서 이제 막 급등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종목을 8,220원에 잡았는데 그냥 쭉쭉 가길래 이제 여기서 이제 분할 매도 한 번씩 하고, 시간에, 아니, 상한가까지 도전을 하고, 이게 물량 안 풀리면 홀딩해서 다음날까지 가자 했죠. 일봉 차트도 보면은 이런 게 요렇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역배열해서 240선까지 택배 가듯이 택배 왔어요. <laughs> 이렇게 가는 겁니다. 240번지로. 그래서 여기 정도면은 일단 240번 정도면은 9,070원이고, 근데 얘가 재료가 지금 요소수란 말이죠. 지금 요소수가 부르는 게 갑시다 하면서 지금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 보니까, 뭐 뉴스에서도 보니까 이제 다른 나라에 그거 요청을 한다고 해도 내년 1월에나 보급될 거라고 하고, 좀 더 빨리 해결을 해야 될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한동안은 이 요소수 테마가 확장이 될 겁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요소수하고 관련된 업체, 조금이라도 생산하거나 그런 거. 두 번째로는 대체제, 요소수를 대체할 수 있는 뭐 다른 나노라는 종목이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로 파생되는 다른 것들. 일단 이 요소수가 디젤 엔진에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화물차, 그래서 물류 대란 이제 이거에 대한 우려가 있고, 또 이 요소수가 이제 시멘트 냉각하거나 뭐 그런 데에서도 쓰인다고 하니까 또 이런 것도 갑자기 값이 좀 올라갈 것 같으니까 오늘 고려 시멘트라든지 하늘 시멘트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갔었고, 일단 영향력이 있는 거는 이게 가장 크고요. 두 번째로는 이거, 세 번째로는 이제 이거. 그런 식으로 이제 점점 테마가 좀 커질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소수만 붙었다면은 이렇게 후발주자들이 급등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대유는 얼마나 더 뻗어갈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이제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결국엔 다시 이 240선에서 조정받고 또 가니까 그런 거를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요거는 단타, 그 다음에 눌림 주면 그 다음에는 스윙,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남해화학은 역시나 더 치고 올라가죠. 이 박스권을 이제는 뚫어낸 겁니까? 뚫어낸 거니까 웬만하면은 지금 이 선까지는 안 내려올 겁니다. 조정을 받더라도 여기 아니면은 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고가놀이를 할 거예요. 짧게 짧게. 이럴 때 이제 이런 선까지 만약에 내려온다. 그럼 물량 많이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 나중에 이제 5일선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급등해서 가는 거는 3일선으로 바꿔서 본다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 남해화학은 사실 여기는 크게 없는데 본격적으로 거래량 들어오면서 한번 띄워놓고 좀 빼고 또 이 두 달 정도를 횡보를 시켰단 말이죠, 여기서. 근데 여기서도 충분히 분명히 물량 확보가 됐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올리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을 겁니다. 어느 정도 이 올리는 데에 필요한 물량은 확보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이제부터는 이 저점이 올라가는 이 상승세가 점점 가파라질 겁니다.
본격적인 상승세가 시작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남해화학은 거의 작전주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그래도 이제 다만 우려되는 거는 오늘 가장 높은 고점인데 거래량은 일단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꼭대기 잡지 말고요. 그래도 최소한 여기 볼린저 밴드 상한선 있죠. 이거보다는 좀 내려올 때 잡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부근에서라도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정 그 위에서 매매를 할 거면 단타로 해야 돼요. 단타. 짧게 손절가 잡고. 자, 스윙할 만한 종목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국앤컴퍼니, 얘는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락하다가요, 이렇게 이제 줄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쌍바닥을 만들긴 했는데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횡보가 없이 잠깐 올라가는 거라서 아마 조금 올라가고 뭐 이런 파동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그냥 또 흐지부지 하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얘는 일단 한 번 나왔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더 봅니다. 왜냐면 이게 안 올라갈 거였으면 일단 좀 더 확대해서 봐야 되겠네요. 자, 고점이 여기잖아요, 여기. 근데 여기가 좀 더 높죠. 얘가 이렇게 가다가 그냥 이렇게 죽을 거였으면 오늘 여기를 못 넘었어요. 상승 파동은 이렇게 가는 거니까 얘가 이렇게 안 올라갈 거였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를 넘어갔잖아요. 이렇게 한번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으로 갈 거라고 보는 거죠. 이런 위에 있는 흐름으로. 그렇게 고점과 저점은 흐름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자, 어쨌든 얘는 이제 좀 조정을 받더라도 이 흐름을 탈 거예요. 그렇게 보시고 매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뭐 이슈가 크게 되거나 뭐 그런 종목은 아니니까요. 그냥 잔잔하게 갈 겁니다. 한 요 정도를 목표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거래량도 좀 있는 매집봉. <clears throat> 자, 삼진엘앤디 이 종목도 여기 쌍바닥 만들고 나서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눌림 이후에 본격적으로 한번 쫙. 근데 얘는 이렇게 기간 조정이 아니라 힘없이 내려온 가격 조정을 해줬고요. 여기서 이제 올라간 만큼 이만큼 가격 조정 한 60% 정도 내려온 것 같네요. 여기 올라간 거 대비. 정확하게 피보나치 조정대로 한번 볼게요. 382까지 왔으니까 여기 382까지 왔으니까 거꾸로 보면 618 내려온 거예요. 보수죠, 보수. 그러니까 얘는 그다지 힘이 좋은 건 아니에요. 올라간 거에 비해서는 좀 많이 내려온 거니까 거래량이 최소한 이때의 거래량 절반 말고 한 3분의 1, 3분의 1 정도라도 들어와야 얘가 요렇게 갈 겁니다. 근데 3분의 1도 안 들어오고 한 요 정도 하면은 그냥 흐지부지 이렇게 갈 거예요. 또 일단은 여기는 저점, 여기 저점을 깨면 손절이니까 손절 잡아야 되고요. 이런 거 손절 안 하면 이런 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빠지다가 이런 흐름으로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반드시 손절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강릉 얘기했죠. 강릉. 영화 강릉. 유오성하고 장혁하고 나오는 거. 야, 이거를 제가 한 10분 정도 되는 예고편을 봤어요. 너무 저는 재밌겠던데요. 느와르죠, 느와르. 한국판 느와르, 조폭같이 막 그래가지고 조직 해서 이제 일단 유오성이 강릉 카지노 리조트인가? 하여튼 그거를 이제 관리하는 입장이고, <laughs> 장혁이 이제 신규 세력이 외부에서 들어와가지고 뺏으려고 하는 상황이고, 아주 묘한 긴장감이 있어요. 유오성이 여러 번 참는 장면만 나왔는데 되게 기대가 됩니다. 저는 11월 10일 날 장 끝나고 가서 좀 영화를 볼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시간이 오늘 그거 예고도 발표가 됐고 10일까지는 아직 며칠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트의 파동으로 본다고 해도 이렇게 이렇게니까 요렇게 헤드앤숄더는 주지 않을까 봅니다. 이렇게 헤드앤숄더. 그래서 또 이 정도 내려왔으면 이제 반등도 좀 나올 때가 됐으니까, 그러면 일단 60선 있는 부근에서 올라가서 여기 20선 있는 데까지라도, 아니 좀 더 올라가면 이렇게 여기 이런 자리, 요런 자리까지 한번 노려볼 만 합니다. 만약에 상승세가 붙으면. 그리고 MH에탄올. 얘가 아까 요소수 관련한 3번. 얘는 3번이 아니라 2번이요. 2번. 대체니까 대체. 요소수 대체 가능한 대규모 은폐수 처리 시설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에 140톤 처리 가능.
예전에 에탄올 관련 종목들은 손소독제 이슈로 갔던 건데 다시 그걸로 가긴 어렵고 일단 요런 걸로 한번 뜬 거니까요. 그래서 다른 에탄올은 아직 관심 갖지 마시고 MH 에탄올만 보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던 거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이렇게 거기까지 안 내려와요. 안 내려오고 그 전에 뭔가 한번 또 만듭니다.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 근데 만약에 여기보다도 더 빠졌다. 아, 그럼 그 종목 좀 당분간 끝난 거예요. 끝난 거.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한번 노려볼 만해요. MH 에탄올. 자, 그리고 새로닉스. 새로닉스는 오늘 테슬라 때문에 간 건데, 뭐 당분간은 계속 신고가를 돌파를 하겠죠. 이렇게 돌파했다가 좀 쉬었다가 또 돌파했다 쉬었다가, 어쨌든 이때 움직이던 이 구간보다는 신고가, 고가를 일단 새로 경신을 했고, 고가, 신. 그 다음에 종가도 가장 높아요. 이것도 중요해요. 종가가 갔다 온 것도 중요하지만 종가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도 중요합니다. 종가 때문에 이평선이 결정이 되는 거니까 가장 높은 종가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일단 이 박스권을 얘가 돌파한 거라고 본다면 일단 얘는 한 번 더 이렇게 깔짝깔짝 거릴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얘는 현재는 11선 추세, 20선까지는 조금 많이 빠지는 거고 11선 따라서 간다 생각하고 이런 부분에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보니까 원전 관련 종목들이 좀 깔짝깔짝 좀 올라갔는데요. 그 중에 일진파워가 좀 강했고 신고가를 썼습니다. 그리고 뭐 우진이라든지 한전산업 이런 것들은 좀 올라가다 다시 빠졌어요. 그 에너토크도 좀 올라가다 좀 빠지면서 20선으로 와가지고 이것도 차트 위치는 괜찮아졌는데, 아, 문제는 이제 또 다시 탈원전 여전히 정부에서 떠들고 막 그러는 바람에 그래가지고 막판에 좀 많이 빠졌죠. 예, 장 막판에 갑자기 좀 빠지는 그림들이 한전도 그렇고 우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서전기전이 대박이죠. 서전기전 하한가를, 이게 시간에서 서전기전도 어느 정도 좀 올라갔었단 말이죠, 어제. 근데 뭐 거래처와 거래 중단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좀 안 좋게 생각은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서전기전은 아예 언급도 안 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장중에 하한가까지 가버렸어요. 그러면은 조금 고민이 되죠. 이런 것도 세종메디칼처럼 하한가 이후에 어디서 바닥을 잡는지까지는 천천히 일단 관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바닥 잡히면 요렇게 피보나치 조정대 긋고 거기서부터 매매해서 요런 비율까지 목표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전기전. 뭐 이런다고 얘만 갑자기 뚝 죽어버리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니까. 그러면 일단 차트상으로 보면은 이런 지점이 저점이란 말이에요. 지금 현재 여기 9,500원 정도. 근데 이게 좀 더 밀려가지고 여기 갭을 메꿔버릴 수도 있습니다. 8860. 그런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우선은 이 정도 구간은 와야 조금 관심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 구간까지 또 더 빠지면 얘가 마이너스 한 20%, 마이너스 20% 정도는 또 떨어져야 되는데, 하여튼 여유 있게 천천히 보다가 바닥 잡히면 피보나치 조정대로 아무리 죽은 고양이도 반등은 나오는 법이니까 그때 먹어보도록 하죠. 서전기전은 일단 잘 관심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진파워는 지금 이제 여기서는 매수할 자리는 아니니까 이거는 지워놓을게요. 그러면 요즘 또 오늘도 장이 거의 원웨이로 쭉 빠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시장의 테마의 중심이 어디에 가 있나. 지금 요소수죠, 요소수. 점점 테마가 커지는 바람에 요소수 쪽으로 시장을 이기는 종목들, 그런 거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종목, 내일 관심 종목 여기까지 할게요. 끝!